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도쿄 여행 3일차고요. 오늘은 나카메구로 강변으로 싹 조깅을 할까 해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메구로강 카메노코 브릿지. 탄천 같다, 탄천 같아. 어제는 제가 시부야에 가서 여기저기 쇼핑 스팟을 돌아다녔었거든요. 근데 정말 사고 싶었던 러닝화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사이즈가 없었습니다. 아디다스의 AMG 에보 SL이었는데 너무 갖고 싶었더라고요. 가격은 조금 비싼 것 같은데 그래도 tax refund 받으면 살 수 있었다. 아쉽게도 제 사이즈는 없었습니다. 잠깐 매장 매장마다 어떤 제품이 있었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뿅! 자, 여기 AMG 26만. 와. 피크. 오, 포메로 프리미엄. 얼마야? 29,700엔. 이상 시부야의 나이키, 아디다스, 서코니 매장이었습니다. 서코니 매장은 조금 신기했어요. 한국에선 ABC 마트 가야지만 볼 수 있었는데 여기 매장 자체가 딱 진열돼 있어서 좋더라고요. 다양한 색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햇살 들어오는 것들이 선글라스를 딱 끼고 있으니까 아, 멋있는 느낌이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오늘의 도착지는 나카메구로 강변공원이었거든요. 숙소에서 여기까지 3.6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가면 오늘은 7km 정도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날 좋다.